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기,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걸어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친구들 안녕하세요. 새해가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은 새해가 되어서 나이를 한 살씩 더 먹고 언니, 오빠가 되었어요. 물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목사님도 나이를 한 살씩 더 먹었지요. 우리 모두 언니, 오빠가 되고 모두 모두 더 어른이 되었어요. 작년보다 어른이 된 만큼 올해는 작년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겠지요. 자, 오늘 새해 첫 주일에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 선생님, 목사님 모두 다 멋진 모습, 예쁜 모습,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일월 첫 주일의 예배 시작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배하겠습니다. 모두 예배 자리로 앉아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한 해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코로나라는 무서운 전염병으로 온 세상이 멈춰버렸지만 그 속에서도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게도 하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건강하게 예쁘게 자라도록 지켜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엄마 아빠 손잡고 예배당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가정에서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칭찬해 주세요.
한 해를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 아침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게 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무서운 전염병도 다 물러가게 해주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부모님의 건강도 꼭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키와 지혜가 쑥쑥 자라는 한 해가 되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귀하고 복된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새해 첫 주일 첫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목사님을 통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주실 때 재밌게 듣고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뿌리 내리고 자라가도록 꼭 지켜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목사님 따라서 친구들도 함께 말씀 읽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멘. 맨 처음 세상은 깜깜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있지 않고 깜깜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깜깜한 세상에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깜깜했던 세상에 환한 빛이 생겨났어요. 세상은 밝아졌어요. 하나님께서는 환한 세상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운 세상을 밤이라 부르셨어요. 밤과 낮, 어두움과 빛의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답니다. 이날은 첫째 날이었어요.
출렁출렁 출렁출렁. 온통 물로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은 위와 아래로 나뉘거라. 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물이 위와 아래로 나뉘어서 위는 하늘이 되었고 아래는 바다가 되었어요. 이날은 둘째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이 한 곳에 모이고 땅이 드러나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드러났어요. 드러난 땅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땅에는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과 풀들이 생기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땅 위에 예쁜 꽃들과 풀들과 열매 맺는 나무들이 생겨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과 땅과 바다가 생겨났어요. 하늘과 땅과 바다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답니다. 이날은 셋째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깜깜한 밤과 환한 낮을 지켜주는 것이 있으면 좋겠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지요. 하늘에는 큰 광명들이 생기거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낮에는 해가 생겨서 낮을 지켰고 밤에는 반짝반짝 별들과 달이 생겨서 밤을 지켰어요. 해와 달과 별들은 밤하늘과 낮의 하늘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잘 운행했어요. 해와 달과 별들이 있는 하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답니다. 이날은 넷째 날이에요.
하늘과 땅과 바다로 만들어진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어요. 파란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가 있으면 좋겠구나. 시원한 바다에 꼬물꼬물 헤엄치는 물고기가 있으면 좋겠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니거라. 바다에는 헤엄치는 물고기가 생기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하늘에는 예쁜 새들이 날았어요. 바다에는 꼬물꼬물 예쁜 물고기들이 헤엄쳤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예쁜 새와 물고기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예쁜 새와 물고기들은 하늘을 나르며 헤엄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날은 다섯째 날이에요. 다섯째 날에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찼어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어요. 예쁜 꽃과 나무들이 자라는 땅 위에 콩콩콩콩 뛰어다니는 것들이 있으면 좋겠구나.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닌 것들이 있으면 좋겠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 위에 기는 것들과 뛰어다니는 것들이 생겨나거라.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콩콩콩콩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는 뛰어다니는 것들이 생겨났어요. 예쁜 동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나는 나는 사자 내 털을 들고 주를 찬양. 나는 나는 코끼리 내 코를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땅 위에 걸어다니는 것들과 뛰어다니는 것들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생각하셨어요. 이렇게 예쁜 세상에 이렇게 예쁜 것들을 잘 돌봐주고 다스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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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으로 빚어서 멋진 사람을 만드셨답니다. 멋진 아담과 예쁜 하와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잘 돌보면서 다스리면서 하나님과 짐승들과 동물들과 꽃들과 하늘의 새들과 함께 아름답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날은 여섯째 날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아름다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찼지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동물과 새들과 물고기들과 사람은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을 드려요. 우리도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을 찬양해요.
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
자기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한 예쁜 동물들과 새들과 물고기처럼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예쁘게 우리 친구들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고기들보다 더 많이, 새들보다 더 예쁘게, 동물들보다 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찬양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새해가 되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올해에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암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말씀의 선생님이 나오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를 다해서 힘을 다해서 우리 말씀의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목사님하고 같이 말씀의 선생님 하고 함께 부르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말씀의 선생님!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 됐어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일월의 말씀을 같이 외워봅시다. 준비됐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이번 한 주도 일월의 말씀 열심히 외우면서 화이팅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말씀의 선생님이 전해주시는 새해 첫 달의 말씀 잘 들었지요? 선생님이 전해주시는 말씀 일주일 동안 잘 암송하면서 다음 주에는 일월의 첫 주 암송한 친구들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우리를 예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날마다 찬양해요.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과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께 칭찬 듣고 사랑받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많은 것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주신 것에 날마다 감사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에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제 새해 첫 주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새해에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마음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엄마 아빠에게도 힘주시고 선생님들에게도 힘주시고 모든 우리 교회 식구들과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주일 동안의 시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